보죠. 승욱이 함수. 자, 지금 여기 중에서 함수인 것은 모두 몇 개 있냐? 함수가 되려면은 x가 하나에 y도 하나만 나와야 되거든. 자, 한 권에 3,000원인 교재 x권의 값 y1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럼 y라는 녀석은 x권이니까 3만에다가 x를 곱하기 해주면 나오겠지. 그럼 x 어쨌든 하나 집어넣어주면 항상 y도 하나 나오니까 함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연수 x랑 서로소인 수, 이건 아니지. 왜? 자연수 1과 서로소인 거는 뭐 예를 들어 2와 서로소인 건 3도 있지만 5도 있고 되게 많거든. 여러 개 나오면 안 됩니다. 디귿 길이가 24cm인데 xcm 먹었어. xcm 먹으면 딱 y는 하나로 결정되지. 얘도 되는 거고요. 자, 자연수 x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지. 소수가 되면 안 되지만 개수가 되면은 예를 들어서 5보다 작은 소수는 2랑 3 두 개 있습니다 해서 2 뭐 이런 식으로 딱 숫자 하나가 되거든. 그게 되는 겁니다. 80리터들이 기름통에 매분 x리터씩 넣으면 가득 찰 때까지 걸린 시간. 당연히 이게 어떤 기름 1초에 얼마씩 넣을 거냐에 따라서 당연히 이제 시간도 정해지겠지. 해도 된다는 거예요. 총 4개가 돼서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똑같은 문제네. 자, 여기에서 지금 넓이가 42제곱미터인 삼각형 밑변 길이 높이. 자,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하면은 40이 되는 거 맞으니까 당연하게도 밑변이 하나 정해지면 높이도 하나 정해지겠지. 맞는 말 되고요. 자연수 x의 배수 중에 가장 작은 수. 1의 배수 중에 가장 작은 건 1, 2일 때는 2. 계속 하나씩 나오네. 되겠네요. 그죠? 자, 우리가 지금 설탕물의 농도인데, 농도라 당연히 400g 안에 어떤 설탕이 있냐에 따라 당연히 농도도 하나로만 나오겠지. 되겠죠. 그죠? 자, 시속 2로 달린 거리. 거리는 또 시간 곱하기 속력이니까는 지금 두 개 곱하기 하면 어떤 시간 동안 달리면 당연히 거리도 나오겠지. 이거 되겠죠. 아까 서로 소인 건 안 된다 그랬지. 그래서 4개 됩니다. 또 똑같은 거네. 자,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연수 x를 절대값으로 갖는 수. 자, 예를 들어 2다. 2라고 하는 게 절대값 되는 수는 2도 있지만 마이너스 2에서 2개가 돼서 안 된다는 거야. 자, 어떤 수 x보다 7만큼 작다. x에서 7을 빼면 숫자 딱 하나만 나오겠지. 예, 되겠습니다. 자, x보다 작은 자연수 개수. 개수는 숫자 하나만 나오니까 된다 했고요. 자, x를 딱 반 했다. 그럼 딱 y도 당연히 반 된 게 딱 하나가 나오겠지. 얘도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10의 자리 숫자가 x인데 1의 자리 숫자가 y래. 그러면 예를 들어 10의 자리 1이야. 그럼 1의 자리 숫자는 0도 나올 수도 있고 1도 나올 수도 있고 엄청 많잖아. Y 여러 개 나올 수 있으니까 안 된다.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 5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함수인 거 계속 이게 틀리네. 한 개씩만 나오는 거야. X 하나 나와서 Y 하나만 나온 거. 자, 그 다음에 약수 개수가 지금 두 개인 자연수는 되게 많잖아. 2도 있고 3도 있고 5도 있고 뭐 이게 안 되는 거고. 넓이가 30인데 밑변의 길이가 x로 정해지면 높이도 또 결정되겠지. 얘 되는 거고. X랑 더해서 7 되는 것도 정해져 있겠지. 차이가 생각도 정해져 있겠죠. 그래서 니은, 디귿, 리을 5번 되겠습니다. 잠깐만, 선생님 방금 잘못한 것 같은데. 이게 아니고 요거였나? 함수인 거. 아, 리을 쌤이 또 착각했네. 빠르게 하다 보니까. 자연수 x랑 차가 3인 거는 예를 들어 자연수가 5였다. 차가 3인 거는 얘가 8도 나올 수도 있고 2도 나올 수도 있고 두 가지 나올 수 있습니다. 리을이 안 되는 거였네요. 답은 그래서 니은하고 디귿만 됩니다. 쌤 실수했네요. 자, 그 다음 1차 함수 그래프를 나타낸 거다. 다음 중 기울기가 가장 작다. 기울기가 작으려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음수 중에서 구해야 작아지겠지. 음수인 애들은 디귿하고 리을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음수 중에서 작아진 애들은 요 가팔라질수록 이제 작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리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울기 가장 작은 것도 똑같은 문제죠. 가장 가파른 거 다 이제 니은 되겠지, 그지? Y축에 가장 가깝다. 자, Y축에 가장 가깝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기울기의 절대값, 기울기 일반적으로 A로 쓰는데 기울기의 절대값이 가장 클수록인 거야. 그럼 이제 여기서 기울기 가장 절대값 큰 거는 얘는 5고 3분의 1, 9, 3, 9분의 1 가장 큰 거는 얘가 제일 크겠지. 그래서 4번이 되겠습니다. 그냥 가장 큰 거 하면은 3번 맞아요. 근데 가까운 거 하면은 절대값 큰 걸 찾으라는 거야. 이번에 X축에 가깝다. 그럼 반대겠죠. 아까는 Y축에 가까운 게 절대값이 크면 됐었는데 이번에는 지금 절대값이 이제 가장 작은 애가 해주면 되겠지. 가장 작은 애를 찾아주면은 보자. 얘는 마이너스 3분의 5, 그러니까 3분의 5가 되고 1점 얼마 얼마지? 얘도 1점 얼마 얼마고 3분의 1이고 얘도 1점 얼마 얼마, 0점 얼마 얼마인데 3분의 1 비교해보면 얘가 가장 작네요. 그죠? 나머지는 다 됐네.